하늘이는 친구를 사귈 수가 있을까? 이쁜 강아지가 있어, 하늘아. 무섭나? 쌍둥이네요.
아니, 뭐, 뭐냐, 뭐니.
아, 모녀예요.
나는 어미고요.
하늘아, 그럼 친하게 지내봐. 요, 여기 앞에 게 더 이쁘다. 이게 아들이에요.
나는 어미고.
아, 이게 어미예요. 어미가 더 이쁘게 생겼네.
나가 딸이고. 견이다, 이게.
아, 유기견이에요.
이게 보호선이에요.
아, 데려왔어요. 어, 저는 옆집 개 데려왔습니다.
아, 예.
수고하세요. 하늘아, 뭐하냐? 하늘아, 가자. 아, 집에 다 왔다. 문 열어. 문 열자. 들어가자. 간식 어딨냐? 뭐 없노, 하나도. 너 스폰서 아주머니가 간식 사다 준 거 없나? 간식이 없네. 잠깐만 기다려. 내가 가서 가져올게. 기다려봐. 응?